페르난지뉴입니다. 세징야입니다. 멋진 스루 패스입니다. 그대로 슛! 뚫어냈습니다. 결국은 승부의 균형. 볼 회전시키는 헐크. 적절한 타이밍에 공 띄웠습니다.
네, 아주 센스 넘치는 패스입니다.
때려야죠. 슛! 경기의 리드를 잡습니다. 볼터치하는 세징야. 이동합니다. 카제미루. 자, 페르난지뉴. 그대로 돌파에 들어갑니다. 그대로 슛! 엄청난 기술입니다. 멋진 골입니다.
야,
단독 질주입니다. 드리블 돌파 길게 나갑니다.
돌파력 대단한데요?
지금 이 패스 정말 좋네요. 네이마르 크로스 올립니다.
네, 정말 멋진 타이밍에서의 오늘 전체적으로 키퍼가 지금 계속 불안합니다. 안 그래도 지고 있는 상황인데 말이죠.
키퍼 펀칭으로 골 걷어냅니다.
자, 바로 이러한 능력이 있기 때문에 감독이 이 키퍼를 계속 기용하는 거죠.
결국 해트트릭 잡아낼 때나 같은 모습이죠. 알리송. 공 잡는 세징야. 문 앞으로 연결. 헐크!
네, 머리에 정확히 걸렸습니다.